의료계도 빈익빈 부익부, 외과가 위기다. 낮은 수가에 비해 힘든 수술과 열악한 근무 환경을 이유로 외과 전공의 지원율은 매년 낮아지고 있으며 의대생들도 절대 선택하지 말아야 할 과로 외과를 꼽을 정도다. 외과 인력 상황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고려 메디웰 홍재삼 외과 전문의는 외과 의사가 해볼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외과 의사의 자존심을 이어가고 있다. 고려 메디웰 홍재삼 원장을 만나본다.
안녕하세요. 이재만의 성공스토리 만남 변호사 이재만입니다. 우리나라 외과 의사의 30%만이 외과에 간판을 내걸고 진료를 한다고 합니다. 어려운 외과 개원의의 현실에서 외과 의사로서의 자존심을 지켜온 홍재삼 원장은 갑상선 유방만을 전문으로 진료해온 특화된 내분비 외과 의사로서 명성이 높습니다. 고려 메디웰의 홍재삼 원장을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것이 저 고려 메디웰 병원이죠.
네.
이 병원의 원장님이신데, 예, 이 병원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지난 7년 전부터 지금 이 안산에서 외과 전문의원을 개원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내과의사 한 분하고 외과의사 저를 포함해서 두 분이 유방과 갑상선을 중심으로 해서 암을 진단하는 전문 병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곳에서 하는 그 주 과목이 내분비 외과.
네. 네.
그 내분비 외과 좀 생소한데 어떤 건가요?
네, 네. 내분비 외과는 내분비 기관이라 하면 호르몬을 생성하는 기관들을 일컫고 대개는 갑상선, 부갑상선, 부신, 난소, 고환 혹은 췌장과 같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모든 기관을 통칭하고 그런 기관들에 발생한 외과적인 질환을 치료하는 분야가 외과, 내분비 외과에 해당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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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런데 그 외과는 수술을 해야 되니까 상당히 외과를 선택하기 의과대 학생들이 좀 꺼린다는 얘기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런가요?
네. 네네.
네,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
3년 전만 해도 한 70% 정도 됐던 외과 전공의 지원율이 작년에는 60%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의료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PA 제도라고, Physician Assistant, 글자 그대로 의사의 업무를 도와주는 보조 인력인데요.
네,
부족한 전공의들의 일손을 메우기 위해서 의사 자격이 없는 Physician Assistant가 의사 업무의 일부를 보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렇게 의과대 학생들이 외과에 지원을 꺼리게 되면 그 실제적으로 외과에 필요한 인원이 지금 국민 전체 숫자로 봐서 적정한 외과 의사 인원이 필요한 통계 나와 있지 않아요?
네. 네.
그게 지금 못 메꿔지고 있겠네요?
네. 지금은 이제 저희가 매년 외과 의사가 필요하다고 이제 저희가 책정해서 외과 전공의들을 모집하게 되는데, 실제 그 중에 한 60%가 지금 채워지지 않고 있으니까, 당장은 기존의 외과 의사들로 기존의 외과 업무들이 돌아가고 있겠지만, 향후 이제 10년, 20년 지나면 외과 의사가 없어서 당장 뭐 맹장수술 받으러 해외로 나가야 될지도 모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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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상당히 문제가 심각한데, 뭐 그 점에 대한 의사 자체 내에서, 의사들 자체 내에서 의협이라든지, 뭐 무슨 대책 같은 건 없나요?
네. 네네.
어차피 외과 의사한테 어떤 인센티브를 좀 주거나, 뭐 그런 게 있어야 의과대 학생들이 외과를 지원하지 않겠어요?
네. 네네. 현재 뭐 파격적으로 인센티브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만, 그게 이제 실제로 전공의들이 외과를 지원하게끔 만들지는 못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네, 네,
인센티브 제도로 하면 외과 그 전공의들의 봉급을 병원이나 혹은 단체에서 지원해주는 방향도 있고 한데, 보다 근본적인 거는 외과 의사가 돼서 그분들이 개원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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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망이 밝지 않기 때문에 외과를 지원하지 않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이제 수가 제도라든가 의료 전달 체계의 문제가 개선이 돼야겠죠.
외과 수술은 수가가 낮다. 2012년 경우 외과 수술 기본 진료료는 원가 보존의 75% 수준. 수술, 처치, 기능 모두가 원가보다 낮았다. 결국 기본 진료는 박리다매로 과잉 진료가 되고 수술은 하면 할수록 손해인 구조다.
근데 그렇게 외과 개원의가 그렇게 힘든데 지금 우리 홍 원장님께서는 상당히 성공적으로 이 병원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지금?
네.
네, 외과 의사로서의 자존심을 살리면서 비교적 만족한 외과 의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제가 잘할 수 있는 외과 영역에 대해서 일찌감치 집중하고 또 외과 의사로서의 역할을 개원의로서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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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비결이 잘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해서 전문화시켰고 특화됐기 때문에 그것이 성공 비결이라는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 네. 네, 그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특화된 부분이 결국은 갑상선, 암, 뭐 유방암 이런 계통이겠네요.
네. 네, 네. 네.
근데 보면 이력에 봉직의도 하셨고 개원의도 하셨고 대학교에서 교수도 하셨고 상당히 다양한 경험을 갖고 계신데 이런 다양한 경험이 성공 비결이 아닐까요?
네. 대학병원에서 암을 진단하기 위해서 진료하고 검사하고 또 그 결과를 아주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얻게 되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원스톱 서비스로
음,
당일 진료하고 검사를 시행하고 또 그 결과를 당일날 다 알 수 있도록 해서 대부분 암의 공포를 가지고 내원하는 환자들한테 빠르게 진단하고 또 그 대부분은 또 암이 아니기 때문에 암의 공포로부터 일찌감치 벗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메이저과 특히 외과의 경우에는 기존의 외과 의사분들마저도 외과 간판을 걸지 않고 실제로 한 30% 정도만 외과 의사가 외과를 보고 나머지는 다른 과를 본다고 하던데, 그럼 그 다른 과를 전공한 분들하고 어떤 갈등도 많지 않나요?
네, 대부분의 외과 의사들은 개원해서 현재 자기 본연의 의무를, 본연의 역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네,
현재 비교적 수입이 되는 비만이라든가 미용과 같은 일들에 기대어서 개원의들이 지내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다른 이해관계가 겹치는 다른 분야의 과들과 갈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어린 시절에 공부를 잘하셨나 봐요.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아유, 왜 공부 이과에서 잘하면 의사 이렇게 돼서 의과대학 가신 거 보면 굉장히 공부를 잘하신 것 같은데 왜 의과대학 가게 되셨어요?
네. 주변에는 뭐 저는 의사라고는 아는 분이 한 분도 없을 정도로 주변에 의사는 없었고, 다만 이제 저는 고등학교 졸업할 즈음에 이제 해양대학을 진학해서 외항선원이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그런데 이제 우연치 않게 형이 이제 대학 입시를 앞두고 권해서 의과대학에 시험을 보게 됐고, 특차로 의과대학에 입학을 하게 돼서 전혀 예기치 않은 인생을 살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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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의과대학에 입학한 후에 학창 시절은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뭐 공부 열심히 하는 그냥 성실한 학생이었죠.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럼 그때 공부하시면서 그 외과를 결국은 선택하셨는데 그 선택한 어떤 계기라든가 뭐 어떤 이유가 있나요?
네. 네네. 네, 외과는 뭐 현장에서 느낄 때 가장 제 가슴을 울리게 하는 과였기 때문에
아, 그렇군요.
사실은 이제 내과와 외과 사이에서 갈등을 했었는데 다시는 수술방에 들어갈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외과를 하게 됐습니다.
아, 예. 근데 아주 독특한 이력이 있어요.
네.
아프리카 기니에서도 개원을 하셨다고 하던데 어떻게 거기 가시게 되셨어요?
아, 네. 실은 뭐 실패한 제 이렇게 인생담인데요.
네.
1999년부터 2000년 사이에 외환위기가 한참일 때 제가 혼자 개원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매너리즘에 빠지면서 무료할 때 의사협회 신문에 다음과 같은 광고가 떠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같이 아프리카에서 일하실 선생님 구합니다. 그래서 그 광고를 보고 눈이 번쩍 뜨여서 바로 전화를 드렸죠.
네.
그리고 지방에 계신 그 선생님을 찾아가서 만나 뵀더니 <clears throat> 기니라는 나라가 그 의료시설은 굉장히 낙후되어 있고 또 의료 수가는 매우 높고 또 우리나라 의료 수준에 대한 기대가 높다고 해서 아주 매력적인 의료 환경을 가지고 있으니 아프리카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clears throat> 실제로 기니에 가서 보니 뭐 입국 절차부터 뭐 여권은 뺐고 또 대놓고 돈을 요구하고 하는 아주 전형적인 그 후진국의 모습이었었는데 처음에 가서 아주 참담한 그런 환경을 보고 매우 실망했었는데 다음날 아침 일어나 보니까 그림 같은 대서양을 끼고 있는 자연화명, 또
아,
뭔지 여유롭고 뭔지 여유롭고 또 의사 면허를 인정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국 내 국립의과대학에 외과 객원 교수로 초빙하겠다고 하는 제안까지 있어서 흔쾌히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행을 결심했습니다.
원주민들이요. 네. 네. 아, 좋은 조건이네. 네. 아, 그렇군요.
아프리카행 결정 후 한 달 만에 떠난 서아프리카의 오지 기니. 기니에서 병원을 하기 위해 불어를 독학하며 의지에 불탔지만 환경은 여의치 않았다. 하지만 의사로서의 매너리즘을 탈출하게 해준 인생의 변곡점이 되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는 얼마나 계셨나요?
예, 1년 정도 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 1년 동안의 아프리카 생활 어떠셨어요?
아무튼 더운 기후에 적응하는 게 무척 힘들었고요.
네.
저희가 이제 외과 병원을 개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네.
거기 계신 분들 말씀대로 되는 일도 없고 또 안 되는 일도 없어서 모든 것이 부정과 부패로 연루돼 있어서 정상적인 개원 절차를 밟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 <laughs> 그래. 네.
그래서 개원의 희망을 접고 이제 거기에 현재 진출해 있는 미국 병원에서 근무하기로 이제 하고서 이제 근무를 시작할 무렵에 저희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전 온 가족이 악명 높은 열대성 말라리아에 모두 걸려서 쓰러진 일이 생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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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생활을 접고 그리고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의사 생활을 그렇게 오랜 기간 해오면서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언제였었어요?
아프리카 시절이 제일 힘들었죠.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아프리카 시절에 어느 부분이 제일 힘들으셨나요?
우선 제가 열심히 해서 또 안 되는 일이 있구나.
아, 그렇군요.
그런 일을 깨달았습니다.
아, 외부적 환경 때문에.
네.
아, 그때 그 어려움, 안 되는 일, 그때 좌절도 많이 겪으셨을 텐데, 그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네. 네. 가족들이 전폭적으로 지지해주고 또 응원해준 덕분에 어려움 없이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의사 생활을 하시면서 그렇다면 가장 보람 있던 때는 언젠가요?
어떤 의사든 마찬가지겠지만 응급 환자가 절체절명의 위기에 있을 때 제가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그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네. 아, 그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 뭐 사례를 들어주실 수 있어요?
네.
뭐 제 동료가 저랑 같이 길을 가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그 자리에서 심폐소생술을 하고 그 친구를 살려서 대학병원으로 이송하고 또 지금은 회복이 돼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때, 네.
네. 아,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갑상선이나 유방암 그 환자들이 잘못 알고 있는 뭐 상식이랄까 그런 건 어떤 것이 있나요?
갑상선이나 유방은 질환이 많이 생기는 기관으로 종양들이 대단히 많이 생깁니다.
네. 아,
그러나 대부분의 환자들은 그것을 암이라고 생각하고 오시는데 실제적으로 암의 빈도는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요.
예, 예,
대부분의 혹들은 암이 아닌 상태로 양성 종양입니다.
예,
또한 양성 종양이라 하더라도 대부분 수술을 요하지 않고 전문의의 적절한 지도에 따라서 관찰하거나 수술하면 되겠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럼 그간 진료한 환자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가 있다면 어떤 환자인가요?
제가 1990년대 초반에 수술해드렸던 환자분이신데요.
네, 네,
그분이 이제 암을 잘 치료하시고 10여 년 이상 지난 다음에 2차 암이라는 게 발생해서 돌아가시게 되시면서 자녀분들한테 유언하시기를 홍 원장님 덕분에 십수년을 더 잘 살다 가니 고맙다고 전해다오, 이렇게 말씀하신 환자가 가장 기억에 남고 지금도 가슴 한켠을 찡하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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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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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근데 의사가 되는 과정은 상당히 어렵고 또 어렵게 또 외과 의사가 됐는데 외과 개원의의 또 환경이 상당히 또 어려워지니까 그렇다면 이 정책적으로 국가에서라든지 이 외과의를 위한 어떤 정책적 제안을 하신다면 특별히 뭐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근본적으로는 외과 계열의 수가가 낮기 때문에 외과 의사를 기피하고 있고 또 실제로 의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를 차지하고 있는 외과임에도 불구하고 저수가의 현실 때문에 외과 의사가 지원하지 않고 또 그로 인해서 외과의 공백이 우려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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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수가의 인상이 적절한 수가 인상이 절실하고 또 개원 외과 의사들이 줄어드는 이유는 의료 전달 체계에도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네.
대형 병원 또 대학병원으로의 쏠림 현상이 심해서 개원의들이 자기 역량을 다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의료 환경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사실 환자들은 가깝고 친근한 그런 병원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그곳에 가도 되는데 이 큰 병원만 찾으려고 하는 환자들도 꽤 있거든요.
네.
이제 그런 분들한테 특별히 뭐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환자분들이 좋은 의사를 구하고 또 좋은 병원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자기를 잘 알고 또 항상 정성으로 또 그 케어해 줄 수 있는 좋은 내비게이터 같은 의사 선생님을 구하시고 또 자기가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그 좋은 의사를 통해서 방황하지 않고 적절한 최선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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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군요. 6개월 환자 예약이 끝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바쁘시게 생활하고 계신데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세요?
모든 에너지를 눈앞의 진료에만 매진하다 보니까 시야가 매우 좁아졌습니다.
아,
그래서 좀 더 여유를 자주 갖고 시야를 넓혀서 최근에 고민하고 있는 것은 환자들이 좋은 병원과 좋은 의사를 선택하기 위해서 정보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분들이 좋은 의사, 좋은 병원을 선택할 수 있는 좋은 어플이나 앱이 개발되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그 바쁜 와중에도 책 좀 읽으세요?
네, 가끔 있습니다.
아, 그럼 가장 그 인상 깊었던 책이 있다면 소개 좀 해주시죠.
헬렌 니어링의 조화로운 삶을 꼽습니다.
아, 예.
지금까지도 뭐 비교적 잘 살아왔지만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주는 책이고 또 그 책을 읽으면 제가 유난히도 작게 느껴지는 책입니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기억에 남는 책입니다.
그럼 이제 의사 중에서도 특히 외과를 지망하고 싶어 하는 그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과의 개원 현실은 쉽지 않지만 외과에는 도전에 봄직한 다양하고 흥미로운 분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용기를 잃지 말고 외과에 도전해 보십시오.
오늘 성공 스토리 만남은 고려 메디웰의 홍재삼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또 다른 멘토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의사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더더욱 성공한 의사로 살아가기란 더욱 어렵습니다. 고려 메디웰 홍재삼 원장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의사로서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자신만의 특화된 분야를 살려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고려 메디웰이라는 그 이름처럼 홍재삼 원장이 전문 의료 기술을 통해 환자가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하고 의사로서 더욱 크게 성장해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